안녕하세요. 이번 QIR3 업데이트에 대한 발표를 맡게 된 이원재 주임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변경된 사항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rCAD에서 전반적인 업데이트 사항에 대한 간단한 요약 내용입니다. 전반적으로 UI, UX, 유저 편의성, 가독성에 대해서 개선이 되었습니다. OrCAD PCB 설계 flow와 PSpice에서 이전보다 향상된 시각적인 유저 친화 경험적 기능들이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PSpice에서는 TI 모델 라이브러리에 액세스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음 사항들에 대해 계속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성 및 UX에 관한 업데이트 사항입니다. 새로운 스타트 페이지가 업데이트되었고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며 최근에 작업했던 파일들을 아래 썸네일로 디스플레이 해주며 클릭 시 빠르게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이 파일들은 최근에 작업했던 경로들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전보다 더 뛰어난 가독성 향상을 위해 OrCAD schematic 내 전반적인 아이콘들이 다음과 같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다음 사항으로는 PCB 디자인 싱크 기능이 다음과 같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Schematic에서 변경된 사항은 Update Layout command를 이용해 바로 PCB에 적용시킬 수 있고, Back Annotation 기능은 Update Schematic의 command를 이용해서 쉽고 빠르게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PCB viewer 기능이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작업 트리의 레이아웃의 하위 항목에 현재 작업 중인 PCB 보드 파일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마우스 우클릭 Launch PCB Viewer를 선택하시면 바로 cross probing이 가능합니다. 무료 viewer 프로그램 UI입니다. 다음과 같이 무료 viewer 프로그램이 UI가 변경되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트를 복사 및 붙여넣기 할 때 occurrence 속성을 유지할 수 있고 복사 방법을 원하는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CIS BOM에서는 기존의 variant name으로 사용이 불가능했던 하이픈 underbar가 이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PSpice에 관한 업데이트 사항입니다. 파트를 배치할 때 PSpice 모델이 없다면은 알람을 받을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캡처 온라인 DRC와 동일하게 작동하며 설계자는 DRC를 보고 해당 파트를 선택하여 문제가 있는 부분에 쉽고 빠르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캡처 내부에서 바로 PSpice 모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메뉴 View PSpice Model을 통해 외부로 나갈 필요 없이 바로 캡처 내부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델 scoping에 기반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라이브러리 파일이지만 동일 모델 A는 하위 항목으로 고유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연성 있는 서치를 제공해주지 않습니다. 모델명은 설계자께서 고유하게 직접 생성하셔야 합니다. 파라미터화된 다이오드에 적절한 값을 넣고 모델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Device datasheet에 MOSFET 모델이 매개 변수에 값을 넣고 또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PSpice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업데이트된 UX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며 PSpice 모델을 쉽게 찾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마우스 우클릭 메뉴에 View Symbol이 포함되었습니다. 업데이트된 UI로는 항목을 선택하여 하이라이트를 시켜 쉽게 찾을 수 있으며 dark 또는 white 테마 상관없이 일관되게 기능의 마우스 클릭 동작이 작동합니다. TI 모델 라이브러리에 접근이 가능해졌습니다. 데스크톱 commercial 버전에서는 추가 라이브러리가 사용이 가능하고 약 5,000개 이상의 TI PSpice 모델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 100개 이상의 unique 모델 카테고리, 4,000개 이상의 테스트 회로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PSpice for TI S006을 설치하셔야 하고 hotfix 14 이상으로 설치하셔야 합니다. PSpice Part Search에서 Add Model을 클릭하여 버전, 라이브러리 상태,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TI 파트에서 사용 가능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Product 페이지 열기가 가능하고 다운로드 및 테스트 회로를 열 수 있으며 TI E2E 페이지를 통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원하는 윈도우 서버로는 Windows 2019 서버 OS를 지원하고 있으며 지원하는 소프트웨어로는 MATLAB 2020, 2021에 대해서 PSpice Co-Simulation Flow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Allegro에서 업데이트된 사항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게 세 가지 업데이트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그래픽적 성능 및 shape의 품질 향상이 되었고, 둘째, 사용성 및 생산성에 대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으며, 셋째, 협업 설계 옵션인 Symphony Team Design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먼저 Allegro 라이선스 tier가 다음과 같이 변경되었는데요. Allegro Artist tier 라이선스는 단독으로 설계하시는 연구원님들 또는 소규모 회사 또는 소규모 팀에서 사용하는 작은 단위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었고, Allegro Designer tier는 mainstream의 설계에서 파트를 분리하여 협업 설계를 진행하도록 하는 중간 정도의 규모에서 사용하는 업체에 최적화되도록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Allegro Venture tier는 거대한 조직에서 전사적인 협업 설계를 목적으로 하는 업체를 타겟으로 하는 tier로 볼 수 있습니다. 업무의 복잡도에 따라 유연하게 원하는 tier를 선택할 수 있으며 tier를 업그레이드 및 downgrade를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제일 낮은 단계에 있는 Allegro Artist tier는 설계에 필요한 기본적인 기능들을 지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로직 설계에서는 기존 OrCAD 캡처 외에도 시스템 캡처도 함께 지원하여 회로 설계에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tier에는 PSpice도 포함되어 시뮬레이션이 필요할 경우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PCB 설계에서는 Rigid Flex PCB 설계를 위한 각종 tool 및 physical과 spacing constraint rule 그리고 electrical rule 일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조에 필요한 DFM 룰, 배선 시 룰의 일치 여부를 시각적으로 도와주는 Vision Manager도 포함되어 있고, 그 외 이전 toolbox 옵션으로만 지원했던 coil design, post process, polar grid 등이 이 tier에 포함되었습니다. 중간 tier인 Allegro Designer는 전사적 협업 로직 설계 tool인 DEHDL을 포함하고 있으며 DRC 룰을 language로 쉽게 만들고 확인할 수 있는 라벨이라는 언어를 검토하는 checker가 추가되었습니다. 그 외 Artist tier보다 더 확장된 DFA 및 Vision Manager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추가 비용을 지불하여 High Speed 또는 Miniaturization, Design Planning 등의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위 tier인 Allegro Venture는 Allegro에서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High Speed와 Miniaturization, Design Planning 기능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동시 협업 설계 옵션인 Symphony 옵션, 그리고 RF 옵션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벨 언어를 직접 개발할 수 있는 developer를 함께 제공합니다. 패키지 설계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Allegro Package Plus에서는 이전 버전과 달리 별도로 분리되어 있던 SIP를 Allegro Package Plus 옵션으로 통합하였고, 필요에 따라 추가로 구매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확장자는 .mcm으로 통합하여 이전에 .sip 확장자로 사용했던 파일들도 이제 새로운 버전에서는 .mcm으로 통합되어 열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IC 설계와 패키지 설계의 협업을 위한 기능들이 추가되었으며 이제 Die Stack Editor, Co-Design Die, 3D Viewer 기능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필요에 따라 동시 협업 설계 옵션인 Symphony를 추가로 구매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QIR3 업데이트에서는 Shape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 엔비디아 쿼드로 RTX 6000을 장착하고 Allegro PCB 또는 패키지를 사용했을 때 GPU 성능이 다음과 같이 향상되었습니다. 윈도우즈나 리눅스 두 OS 모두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고 SIP 또는 SI 레이아웃 옵션 또는 벤처 라이센스를 사용한다면 매끄러운 렌더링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 시 화면을 움직이거나 확대, 축소할 때 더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었으며 이는 디폴트로 세팅되어 있고 필요하다면 User Preferences에서 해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은 엔비디아 쿼드로 RTX 6000을 사용했을 때 그래픽의 성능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측이 GPU를 사용했을 때입니다. 더 매끄럽게 변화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설계 시 interactive한 기능 또한 개선되었고 대규모 설계를 할 때 많은 양의 데이터를 표시를 해야 할 때 이전보다 성능이 개선되었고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진행할 수 있도록 퍼포먼스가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dynamic shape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할 때 새로 추가된 Fast Shape 모드를 사용하면 Smooth 모드 대비 더 빠른 퍼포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복잡한 곡선 연산을 단순화시키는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이전 대비 48% 정도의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voiding 및 hatch fill 관련해서도 다음 그림과 같이 조금 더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도록 품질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이전 버전에서 문제가 있었던 shape에 crack이 가는 문제, Minimum Aperture Failure 문제도 전반적으로 성능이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shape의 trim이 향상되어 예각으로 발생했던 문제도 해소되었습니다. Shape 위 끝단에 Minimum Width Failure이 감소했고 그림과 같이 부드럽게 trim이 개선되었습니다. 다음은 사용성과 생산성 관련된 새로운 특징들입니다. 기존의 teardrop의 fillet은 핀 또는 via의 spacing rule에 적용되었는데, 새로 추가된 옵션은 C라인의 spacing rule을 기준으로 적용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Via 또는 trace 기준을 설계자의 입맛에 맞게 설정하면 void가 그 기준에 따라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호환되는 로직을 하나의 모듈로 만들어주는 Replicate 기능이 기존 Allegro PCB에서만 사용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Allegro 패키지에서도 기능이 추가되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새로 추가된 업데이트 기능을 활용하여 하나의 모듈 변경으로 나머지 모든 모듈을 일괄적으로 수정 변경이 가능해졌습니다. 새로 추가된 명령어로 모듈을 쉽고 빠르게 Replace Module 기능을 이용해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property에 Module No Import 항목을 추가한다면 원치 않는 배선이나 via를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Dynamic Shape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 spacing void를 유지하기 위해 모듈화 시킬 경우에는 Static Shape으로 타입이 변경됩니다. 모듈화된 속성들은 실수로 변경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lock을 걸어 수정을 못하게 만듭니다. 이제 Scribble 모드로 배선을 할 때 한 번에 여러 핀들을 경유하며 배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동일한 net라 해도 경유를 해도 스냅이 되지 않고 여러 핀들을 지나갈 때마다 여러 번 클릭하여 사용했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동일한 net라면 한번 scribble 명령을 실행한 후 경유하고자 하는 핀들을 차례대로 지나가면 자동적으로 스냅이 되어 최종적으로 마지막 핀을 선택한 후 종료를 한다면 경로대로 스냅한 모든 핀들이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 간단하게 변경된 scribble 모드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같은 net에 해당되면은 해당 부분 근처에 갔을 때 스냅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완성을 했을 때 해당 스냅했던 모든 핀들이 한 번에 연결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 추가된 기능으로 route의 Unsupported Prototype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High Speed 또는 SIP 옵션이 있어야 사용이 가능하며 제공되는 여러 파라미터를 변경하여 쉽게 Differential Pair Via Structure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형상의 Keep Out을 설정하여 shape을 원하는 방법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Allegro 패키지 디자이너에서 추가된 속성값 Degassing Layer Based Enabled를 통해 각 layer별로 degassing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속성이 활성화되면 Global Dynamic Shape 파라미터에 대한 새로운 탭인 Degassing 파라미터가 추가되고 이를 통해 layer별 degas 패턴 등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layer 간 degas hole이 겹치는 사항을 즉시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특징으로 Return Path DRC 체크 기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는 return path가 지나가는 길에 void가 있으면 이를 CM 룰 기반으로 탐지합니다. 설계자가 필요한 값을 넣고 사전에 설계가 잘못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DFM의 새로 향상된 기능으로 동일 net의 SMD 핀과 via 핀을 겹쳐서 배치할 때 solder mask에 대한 DRC 여부를 켜거나 끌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SMD 핀 경계선과 via의 중심점의 데이터를 기준으로 반영이 되며 Allegro 패키지를 사용할 때 SIP 옵션이 필요하고 PCB를 사용할 때는 벤처 라이센스가 필요합니다. DFA 룰로 사용할 lead에 대해서 정의할 수 있습니다. Lead editor로 lead의 접점을 생성해주면 footprint에 lead가 얼만큼 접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lead의 타입이 BGA인지 DIP 타입인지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Lead editor로 설정한 값을 바탕으로 DFM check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드와 lead의 toe, heel, side 값, 즉 상하 좌우 거리에 따라 간격을 측정하고 룰에 부합하지 않으면 DRC 에러를 일으켜 유저가 해당 부분의 문제점을 사전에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컬러 설정에 가서 lead 접촉부 디스플레이를 켜면 패드와 lead 간의 간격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DRC 브라우저 업데이트 사항이 있습니다. 여러 개의 DRC를 드래그로 선택하여 한꺼번에 wave를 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domain view 기능을 통해 기존 constraint domain이 아닌 더 단순한 형태로 모든 DRC를 볼 수 있습니다. Allegro 패키지에서 사용 가능한 기능으로 Layer Compare가 있습니다. 한 layer를 기준으로 유저가 지정한 다른 layer를 비교하며 어떤 부분이 겹치고 겹치지 않는지 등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batch를 이용해서 두 번 이상의 차이를 여러 layer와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Via를 정렬하는 방법 중에 User Pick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설계자는 이제 이전보다 더 편하게 마우스 클릭으로 자유롭게 via를 정렬할 수 있습니다. Pin numbering 기능에 새로운 변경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옵션이 Label Unused Grid Position을 사용할 수 없도록 되어 있었지만 이제는 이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해당 체크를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를 시켜 순서대로 정렬시킬 수 있습니다.
새로운 GDS2 Verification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는 실리콘 레이아웃 옵션이 있어야 하며 GDS 데이터와 설계 데이터의 호환이 더 개선되었습니다. 설계자는 데이터를 비교하기 위한 방법을 고려할 필요가 없으며 결과에 대한 리포트를 바로 생성해 줍니다. 3D 칸바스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Top view와 bottom view 또 한 번에 view를 변경할 수 있고 via나 through hole의 도금 부분이 현실적으로 반영되었습니다. 또한 그래픽 성능이 향상되었고 JPG나 PNG로 이미지 형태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Third party에서 분석을 위한 데이터를 IPC 2581 포맷으로 전송할 경우 복잡한 프로세스 및 레이아웃 형태가 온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뮬레이션 tool Clarity와 Celsius가 연계되어 Allegro에서 바로 실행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 Celsius 및 Clarity는 라이선스를 보유한 유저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을 나란히 하여 분석 결과를 보며 설계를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협업 설계 옵션인 Symphony Team Design의 향상된 기능에 대한 내용입니다. Symphony Team Design 옵션이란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여 설계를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기존 import export는 순간순간 충돌을 찾아내기 어려우며 이 옵션은 바로바로 설계를 진행함으로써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Symphony Team Design은 별도로 옵션을 구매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Symphony 옵션에서도 Structure 기능을 지원합니다. Via structure를 한 사람이 제작하여 서버 데이터베이스에 추가하여 다른 설계자가 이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via structure는 자동으로 lock이 걸려있지만 마우스 우클릭 Unlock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협업 설계를 하다 보면 하나의 파트를 두 설계자가 동시에 사용하여 충돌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다른 유저가 사용 중인 파트에 대해서는 자동으로 lock이 걸리게 됩니다. Lock이 걸리게 되면 현재 사용 중인 설계자만이 사용할 수 있으며 명령이 종료돼야 lock이 해제되어 다른 사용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Symphony 서버를 최초 오픈한 마스터 설계자는 Share 버튼을 이용해서 만든 링크를 복사하고 클라이언트들에게 제공하여 보드 파일의 데이터를 쉽고 빠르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QIR3 업데이트 사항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